이런 곳에 원격 근무가 아직 제대로 시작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원격 근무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 사례들을 찾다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행된 연구 보고서를 찾게 된 일이 있었어요. 한국통신에서 몇몇 사무직 직원들을 상대로 두 달 정도 시범적으로 원격 근무를 해봐라 라고 했던 연구였는데, 그 직원들은 굉장히 그 원격 근무 기간 동안 만족했고 일의 결과물도 전혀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결과들이 나왔는데 그 내용들은 뭐냐 하면 바로 상사들의 원격 근무를 바라보는 부정적인 인식이었던 거예요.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 직원이 일을 하는지 나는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나는 이 연구에 참여하고 싶다, 그래서 원격 근무를 해보고 싶다라고 했던 그 희망자들의 명단을 어떤 기관에서는 구조조정에 악용한 사례까지 나왔어요. 바로 이거는 그 상사들, 관리자들의 고정관념에서 비롯된 부정적인 결과였던 거죠.
어떤 시기가 부장보다 늦게 기어나오나?
죄송합니다.
원격 근무 시행을 위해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 가장 먼저 준비가 돼야 하는 것, 바로 조직의 노력입니다. 기술적인 지원, 제도적인 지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원격 근무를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기업 문화의 정착이 필수적이에요. 원격 근무는 지금 우리가 대면한 이 위기를 어떤 식으로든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 살아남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의 하나인 거거든요. 우리는 지금 원격 근무라는 그 거대한 실험을 해볼 수 있는 첫 번째 세대인 거예요. 선택은 각자의 몫이고, 하지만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알고는 있어야 하잖아요.
자료 준비 다 된 모양이지?
<laughs> 네.
벌써? 이야, 역시 빠르군. <laughs>
재택근무자는 남보다 시간이 넉넉하니까요. 변화에 맞춰 입을 수 있게 coordination 품목을 늘려야 합니다.
보기에도 좋아야 하겠지만 사십 대라면 입기에도 편해야겠죠.
어, 예리한 분석이야. 박 차장 집에서 노는 줄만 알았더니 다시 봐야겠어. <laughs>